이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성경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성경 공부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일상생활에 적용함으로써 도전을 받고 격려를 받는 것입니다. 성경을 생활에 적용하는 실용적인 접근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구절. 성경 구절을 노트에 적어보세요. 2. 진실. 자신의 언어를 사용하여 성경 구절의 의미를 다시 기록하십시오. 세 필요. 성경의 진리와 관련하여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평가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삶에서 어떤 필요 영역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4. 의도. 귀하가 필요로 하는 분야에 구현하고 싶은 구체적인 변화를 기술하십시오. 그 변화를 단순하게 기록하세요. 5. 확인. 당신이 설정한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설명하십시오. 달력에 알림을 추가하거나 귀하에게 책임을 물을 믿을 수 있는 친구와 신청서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이 도구를 사용하시도록 하십시오. 이것은 자기 노력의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시고 그분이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십시오.